치매탈출 단어 찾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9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찾으신 단어는 댓글에 적으면서 찾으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다락방, 선발대, 스테이크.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오래전, 마법사, 숨바꼭질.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처세술, 보름달, 샌드위치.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블랙홀, 배우자, 호사다마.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시멘트, 오랑캐, 케이블카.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소방관, 은하계, 무전여행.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갤러리, 플루트, 대하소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올여름, 답안지, 다홍치마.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기념일, 체인점, 복주머니. 재미있으셨나요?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 다른 문제에도 도전해보세요.